여기에 F 클램프 두 개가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차이가 보이십니까? 사소한 아이디어 하나로 큰 차이를 만들어낸 제품이에요. 안녕하십니까, 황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베세이에서 나온 이 클램프 몇 가지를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아노 베세이! 아닙니다. <laughs> 베세이입니다. 베세이. 이게 독일 브랜드고요. 영어권에선 베시라고 부르던데 뭐 일단 국내에 알려진 이름은 베세이입니다. 목공 작업이나 woodworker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미 익숙한 브랜드일 거고요. 저도 극히 일부만 가져 나와봤지만 업으로 이런 클램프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다양한 클램프가 나온다는 걸 잘 모르시더라고요. 여기에 일반 스프링 클램프부터 quick grip, F 클램프 종류가 상당히 많은데 하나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Woodwork용 클립이라고도 불리는 이 스프링 클램프입니다. Woodwork용, 어제 저녁은 어두웠구요. <laughs> 이게 빨래 집게처럼 생겼는데 힘은 그것보다 훨씬 셉니다. 이게 악력이 약하신 분들은 눌러서 벌리기도 힘든 정도예요.
어머.
한번 쥐어서 열어보세요, 이거.
두 손, 두 손. 이야! 이야! 된다, 된다.
잘하시네. 고맙습니다. 갈게요. 주로 얇은 목재를 휘거나 해서 모양, 틀을 잡을 때도 사용하기도 하고 간단한 본드 작업한 뒤에 고정해 놓는 용도로도 사용을 합니다. 뭐 이건 설명을 안 드려도 다 아시겠죠. 근데 또 요거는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잡고 있어야 될 굵기가 일정하지가 않으니까 여러 사이즈의 스프링 클램프를 이렇게 구비를 해야 되는데 이런 스프링 클램프를 사용하시면 뭐 여러 가지를 갖추실 필요가 없습니다. 뿔처럼 한쪽만 나와 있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양쪽으로 나와 있는 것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벌려서 더 두꺼운 두께도 물려 놓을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럼 요 양쪽으로 된 것만 나오면 되지. 이렇게 양쪽으로 벌어지니까요. 왜 이렇게 한쪽만 된 것도 나느냐? 이 사이즈별로 가격 차이도 나서 종류별로 있는 거일 수도 있겠지만 또 양쪽으로 이렇게 나 있는 건 사용할 때 양쪽 다 간섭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따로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스프링 클램프를 많이 쓰시는 분들이 이런 것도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더욱 유용하게 사용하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베세이의 기어 클램프입니다. 이 시작할 때도 보여드린 이 두 가지, 이거 어떤 차이가 있는지 발견하셨나요? 맞습니다. 이건 돌리는 손잡이가 이게 주둥이 밑에 있는 게 아니라 이쪽에 바 쪽에 있어요. 이렇게만 보시면 그게 뭐 어때서 <laughs> 뭔 차인데 하실 텐데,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 이 베세이 기어 클램프가 정말 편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작동 방식은 이 바 쪽에 손잡이를 돌리면 이 안쪽에 물려져 있는 기어가 움직이면서 이 턱 부분이 물려지는 방식입니다. 이게 뭔 차이가 있냐면, 이런 방식이 퀵 그랩보다 더 강하게 물어주기 때문에 또 많이 사용하긴 하지만, 뭔가 주위에 간섭이 되는 장애물이 있을 때 불편함을 감수하고 썼어야 되는데, 이 기어 클램프는 기존 F 클램프의 불편한 점을 개선한 좀 기발하다? 라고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workbench에 놓고 고정을 할 때 가끔 이 돌려야 하는 핸들이 벤치에 붙어 있어서 불편했었는데, 이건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정말 편합니다. 이런 기둥 쪽에 붙여서 작업해야 될 때도 지나갈 때나 다른 작업할 때 걸리적거리니까 이걸 안쪽으로 가게 해서 작업을 많이 해놓잖아요. 이거 역시 핸들이 일반 F 클램프는 간섭을 받아요, 기둥에. 근데 이 기어 클램프는 그런 간섭이 없이 강하게 조일 수가 있습니다. 유용하죠. 근데 이 기어 클램프가 사실은 이게 신제품은 아니에요. 나온 지 2년이 넘었는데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요 퀵 그립 보신 적 있습니까? 기어 클램프라고.
처음 봐요.
아, 처음 보십니까?
그래서 여기만 올라가는 구조죠. 신기한데요. <laughs>
이런 좋은 기능이 있는 제품이지만 단점과 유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무래도 가격이겠죠. 이 고급 브랜드라는 면도 있겠지만은 가격은 거의 일반형의 2배가 넘어요. <laughs> 이 기어 클램프 하나에 한 4만원 정도까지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스프링 클램프도 10,000원은 안 넘어요. 한 8, 9천원 정도 하는데, 독일 브랜드라고 하지만 Made in PRC, People's Republic of China. <laughs> 제작은 중국에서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좀 가격을 좀 낮춰도 될 텐데, 아무튼 가격적인 부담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유의사항인데, 이 편리한 기어 클램프에 물어주는 힘은 한 2000N 정도 된다 라고 표기가 돼 있어요. <laughs> 사실 이 정도 힘이면 실제 충분하긴 한데, 이런 기본형 F 클램프에 물어주는 힘이 4000N이 넘어갑니다. 이게 아무래도 금속으로 된 부분이 이 바 부분이랑 여기 이렇게 주둥이 앞부분, 이 부분이 끝이고 나머지는 다 플라스틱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건 뭐 베세이에서 나오는 클램프는 아닌데 베세이에서도 이런 일반 F 클램프가 나옵니다. 근데 물어주는 힘이 많이 필요로 한다 하시는 분들은 요 점을 유념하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좀 아쉬운 부분인데, 이건 이 제품의 메커니즘 특성상 뭐 어쩔 수 없지만 요 간격이, 이 길이가 6cm로 좀 제한된 제품밖에 안 나와요. 이 사이즈가 다양하게 이렇게 나오지 않는다는 게 뭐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이런 아쉬운 부분은 있겠지만 오늘 보여드린 이런 집게만 하나 가지고 계셔도 뭔가 꽉 잡을 때 <laughs> 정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아, 늦었다. 어? 음? 감히 비상금을 숨겨? 또 어디 숨겨놨어?
내가 그걸 왜 말해야 되지? 말 못해. 말 안 해. 이게 내가 어떻게 모은 돈인데. 이거 내가 내 돈이야 이건.
그래, 말하지 마. 절대 말하지 마. 응?
아, 신발장!
라고 사람까지 잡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laughs> 한번 써보시라고 베세이 기어 클램프 450mm GK45 2개, 그리고 스프링 클램프 XV5-170 2개를 총 5세트로 5분께 나눔 이벤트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나눔 이벤트 참여 링크, 그리고 영상에 나온 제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구매좌표 등을 영상 하단 설명란에 남겨두겠습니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나눔 이벤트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저희는 다음에도 좋은 제품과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